안녕하세요. 건강해줘요 진행자 신지연 약사입니다. 요즘 너무 날씨가 덥죠? 마치 여름 같아요. 여름은요, 아무래도 음료수를 많이 마시게 되죠. 그리고 그 음료수에는 보통 당분이 많이 들어가 있고요. 그런데 이 당분이 꼭 당뇨를 유발하는 걸까요? 당뇨는 흔히 단 것을 많이 먹어서 생긴다고 생각하신다면서요? 저는 그 사실이 더 놀랍더라고요. <laughs> 정답은요, 반은 맞고 반은 틀립니다. 단 것을 많이 먹게 되면 체내 인슐린 분비가 과도하게 늘어나게 되면서 이게 또 인슐린 저항성이라는 것을 높이게 돼요. 인슐린 저항성은요, 쉽게 말하자면 우리 몸의 세포가 바보가 되는 거예요. 인슐린이 분비가 되면요, 그 혈액에 있는 혈당을 체내 세포가 가져다가 에너지원으로 써야 되거든요. 그런데 인슐린 저항성이 높다는 건요, 이 인슐린이 아무리 분비가 되어서 신호를 보내도 이 체내 세포가 혈당을 갖다 쓰지 않고 넋놓고 가만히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당뇨병의 큰 원인 중 하나에 해당이 됩니다. 인슐린 저항성은요, 당분을 많이 섭취하셔도 올라가지만 포화지방이 많은 식단, 살이 갑자기 많이 찐다던가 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도 올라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당분을 많이 섭취하는 것만이 당뇨병을 유발하진 않지만 하나의 중요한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당뇨병 환자분들은요, 먹는 음식도 굉장히 조심을 하셔야 돼요. 일정 혈당 수치까지는 당연히 약이 떨어뜨려 주지만요, 그 이상까지 조절해 줄 수는 없어요. 따라서 인슐린 분비를 너무 과도하게 쥐어짜지 않는 저 GI 식단을 따르시는 게 좋습니다. GI라는 건요, glycemic index의 약자인데요. 이 수치가 높은 음식일수록 인슐린 분비를 과도하게 시키고 또 혈당을 빠르게 올립니다. 예를 들어 크림치즈를 막 올려가지고 아침에 따끈따끈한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laughs> 따끈따끈한 <laughs> 뜨아에 따끈따끈한 아메리카노에 이렇게 이제 발라가지고 베이글이랑 먹으면 엄청 맛있잖아요. 이 베이글이 GI 72로 굉장히 높거든요. 그래서 고 GI인 요 베이글 대신에 저 GI인 사과와 저지방 요거트로 대체를 하셔서 드시면 GI적으로 굉장히 훌륭한 아침 식사가 됩니다. GI 수치표는요, 인터넷에 굉장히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검색을 한번 해보시고요. 예를 들어 이렇습니다. 따라서 이런 표를 보시고 평소에 본인의 식이가 너무 고 GI에 치우쳐져 있다면 저 GI 식품 위주로 대체를 하셔서 식단을 구성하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이미 당뇨병에 걸리신 분들은 무엇보다도 합병증 관리가 가장 중요하겠죠. 가장 중요한 건요, 처방받으신 약을 정해진 시간에 일정하게 제때 드시는 게 중요합니다.
약을 드셨다 말았다 한다던가 아니면 뭐 드시고 싶은 때, 그쵸? 뭐 아침에 먹었다가 저녁에 먹었다가 막 이렇게 하시면 혈당 수치가 들쑥날쑥하게 되잖아요. 이게 또 합병증 유발을 가속화시킬 수가 있고요. 더 나아가서는 심혈관계 질환 사망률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방받으신 약은 꼭 용법, 용량에 맞춰서 제때 꼭 잘 드시는 게 좋아요. 추가적으로 인슐린 저항성을 낮추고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영양소는요, 마그네슘, 크롬, 아연, 오메가3 지방산 등이 있어요. 요즘엔 이런 것들이 막 다 합쳐져서 혈당 관리 제품으로 나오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성분표를 보시고 이런 제품들을 조금 활용을 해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다음 주에는요, 변비약 올바로 드시는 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럼 우린 다음 시간까지 건강해줘!